이 손안의 육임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하면 손 안에서 모든 운세가 해결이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육임을 공부하는 분, 공부했던 분, 아니면 스님들, 명리 배운 분들, 뭐 이런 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자동으로 된 프로그램을 가지고 모든 자기가 관리하는 분들한테 이 프로그램으로 상담을 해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. 그리고 제가 이것을 한 몇 년 동안 하루에 여섯 시간씩 이 프로그램을 아주 심사숙고해 갖고 만든 자동 프로그램이에요. 이거는 뭐냐면 여기서 보면 육임으로, 명궁법이라는 게 육임으로 보는 사주예요. 근데 이게 원래 옛날에 육임에 있는 그런 명궁법으로 그런 걸로 쓴 게 아니고 이 공념이 직접 지금까지 연구하고 그 법칙을 개발해 갖고 거기에 맞게 다시 옛날에 그 우리 육임 배운 분들은 명궁법을 별로 사용하지 않아요. 그건 사용할 수도 없어. 해도 소용이 없고. 그렇지만 제가 만든 명궁법은 그것을 단점, 잘못된 것 이런 것들을 다 잡아갖고 그것을 다시 쓴 프로그램이에요. 그래서 거기는 우리는 육임이 칠백이십 국수라는 게 있는데 그 칠백이십 국수가 있지만 열두 띠가 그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열두 띠마다 예를 들어서 갑자 이국이 있으면 이 이국이 열두 명으로 다 설명이 다르게 돼 있다는 뜻이에요. 이게 똑같은 것이 나올 수가 없어. 열두 사람이 똑같은 갑자 이국으로 천지반이 생겼다 하더라도 띠에 따라서 완전히 변해요, 이 법칙이. 그렇기 때문에 이 열두 띠를 다 계산해서 갑자 이국에도 나올 수 있는 게 열두 띠가 있으니까 한 사람이 열두 명, 열두 개가 이렇게 다르게 나온다는 거예요. 그럼 갑자 일 국에서 십이 국이 있다 그러면 백사십사 페이지, 백사십사 개의 데이터로 만들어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법칙으로 쓴 사람은 누구도 없어요. 국내 아무리 뒤져봐도 이런 프로그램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육임으로 보는 사주, 그거를 칠백이십 개를 또 열두 띠로 이렇게 나누어서 다르게 쓴 이 점사를 설명한 팔천육백 개의 데이터가 수록돼 있고, 또 신수 또한 각자의 명궁을, 명궁을 가지고 또 팔천육백 개의 데이터로 만들어졌고, 시간법 또한 칠백이십 국수가 있지만 그것이 월에 따라서, 달에 따라서, 아니면 그 띠에 따라서, 우리가 연명상신이라 그러는데 그 연명상신에 따라서 다 다른 조건의 점사가 나온다는 뜻이에요. 이게 뭐냐면 똑같은 과체라도 갑자이국이라 하더라도 똑같은 갑자이국이든 뭐 을축이국이든 나오면 그것이 어떤 그 뭐 취직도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짧게 설명한 것이 아니라 어떤 띠는 되고 어떤 업종은 되고 이렇게 어떤 달은 되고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이 돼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. 그래서 시간법 하나만 가져도 지금까지 육임은 시간법으로 모든 사람들이 지금 점사를 보고 있는데 그것을 진짜 구체적으로 아주 간단 명료하게 또 거기다 가살권을 집어넣어서 된다 안 된다가 확실하게 가려서 쓴 그런 비법이에요. 그런 비법을 여기다가 데이터로 만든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서 프로그램은 이제 피씨 컴퓨터로도 볼 수 있고 또는 핸드폰 가져다니면서 핸드폰에도 그거를 이제 앱으로 다운받아 갖고 그것을 언제 어디서나 그것을 생년월일을 넣으면 그 답이 지금 보고자 하는 답이 나오는, 이게 조회가 가능한 국내 최초의 자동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바로 이 손안의 육임이라고 하는 거예요. 손안의 육임이라는 손 안에 우리가 가지고 있어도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다는 뜻이야. 그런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진 게 손안의 육임이에요. 그래서 그 안에 어, 명궁법, 시간법, 신수법 이렇게 세 가지가 각각 사안이 다르게 자동으로 답이 쓰여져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. 그러니까 스님들이 공부를 안 하셨다 하더라도 이것만 가지면 다 어떤 분이 신도가 물어와도 그 답이 다 되고, 이걸 가지고 사용하는 분들은 명리가가 됐든 육임가가 됐든 스님이 되셨든 누구도 그 사안의 답이 여기서 찾을 수가 있는 그런 자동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설명드릴 수 있어요. 손안의 육임을 사용해 보시면 알 거예요. 아마 보시면은 무슨 뜻인지 알죠. 시간법을 하나를 우리가 어, 공념학당에서 천 원 주고 그걸 이렇게 한번 클릭을 여기 해보시면 그 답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답이니까 한번 많이 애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